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Soopii 7포트 USB PD PPS 초고속 멀티 충전기 CS70은 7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고속 충전 포트가 포함되어 각 장치의 전력도 자동 조정되어 정말 유용해요. 가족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토아키 투키 GaN 140W 초고속 멀티 충전기는 5포트 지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3위입니다. 토아키 PD PPS C타입 초고속 멀티 충전기는 4포트를 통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안전성 덕분에 집과 사무실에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알로코리아 90W 6포트 멀티 충전기는 다양한 기기의 동시 충전을 지원하며 안전성과 디자인이 뛰어납니다. 초고속 충전으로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하니 여러 기기를 자주 충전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큐브온 6포트 고속 멀티 충전기는 디자인이 깔끔하고 동시에 여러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안전 인증도 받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며 가성비가 뛰어나 강력 추천드립니다.